최근 라면과 맥주를 비롯해 서민들이 즐겨 먹는 식품 가격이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
업체들이 앞다퉈 가격 인상에 나서면서 서민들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하린 기자입니다.
먹거리 가격 고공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음료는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일부 음료 가격을 평균 7.5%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칠성사이다와 펩시콜라, 밀키스 등 7개 제품입니다. 롯데칠성음료의 탄산음료 가격 인상은 지난 2015년 1월 이후 2년 4개월 만입니다. 롯데칠성 관계자는 그동안 원가 절감 등 자구 노력으로 가격 조정을 억제해왔지만 각종 비용 상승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제품 가격을 인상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설탕과 캔, 페트병 등 원부자재 가격과 인건비, 물류비 등이 상승하면서 인상 요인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주류를 포함한 생활 먹거리 가격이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오비맥주와 하이트진로는 인기 제품 출고가를 6% 안팎으로 인상했고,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도 가격을 최대 12% 인상했습니다. 농심과 삼양 등 라면 가격도 5% 이상 올랐습니다. 업체들은 가격을 올린다고 발표할 때마다 원가가 올라 어쩔 수 없다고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민 식품에 대한 물가 인상이 도미노처럼 이어지자 국정 혼란으로 인한 권력 공백기를 틈타 가격을 기습적으로 올리는 것 아니냐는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이하린입니다.